예, 금성제 역할 맡은 이준영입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정말 이 스틸만 봐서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데요. 어떤 인물입니까?
어, 이렇게 이면적인 모습이 항상 함께하는 친구고요. 그렇다 보니까 좀 속내를 쉽게 알 수 없는 연합의 일원이고요. 어, 박후민의 주변 인물들에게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서 뭔가 좀 새로운 형태의 어떤 자극을 연시은이라는 친구에게 딱 느끼게 되면서 그 흥미를 느끼게 되는 그런 친구입니다.
아니, 우리 영범이가 어쩌다가 이렇게 삐뚤어진 거예요?
그, 그러게 말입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아니, 사실 그 예고편 공개가 되고 나서 연시은과의 그 옥상 혈투 그 장면이 지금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거든요. 액션 씬 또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특별히.
음,
예.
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을 데이터베이스로 조금 더 리얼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박지훈 배우랑 좀 많이 합도 맞추는 시간도 많이 갖고 어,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의견도 이렇게 내고 또 감독님께서 딱 잡아주시고 하다 보니까 네, 잘 덕분에 감독님 덕분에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
삼박자를 다 딱 맞춰서 예, 완벽한 현장이었네요.
예.
좋습니다. 영화 시리즈를 넘나들면서 넷플릭스 작품 진짜 제가 그냥 지금 생각해도 한 일곱 편, 여덟 편이 돼요.
예, 맞습니다.
예, 진짜 아들이에요. 예, 어떻습니까?
예. 어, 새롭게 이제 넷플릭스의 아들로 임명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어, 항상 뭔가 새로운 시도나 배우로서 도전할 수 있었던 그런 작품들을 넷플릭스와 함께 했더라고요. 모든 작품이 다 소중하고 하지만 근데 그런 제 삶에 여러 가지 기회를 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어, 되게 기대가 됩니다. 전 작품에 사실 네, 정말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저도 되게 얼떨떨한데 어, 우선은 금명이에게 굉장히 미안하고요. 음, <laughs> 어, 이번 작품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예.
예, 또 전작들과 다른 모습이어서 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선물 받은 느낌일 것 같고 옆에.